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올에이마스터입니다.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이번 시간에는 SUMIF와 COUNTIF 함수에서 구하는 10월 A형 4번 문제입니다. 4번 문제, 웰빙케어 최저가의 평균을 정의된 이름을 이용해서 구하고요. SUMIF와 COUNTIF 함수에서 구합니다. 함수 형식부터 알고 갑니다. SUMIF. SUMIF는 첫 번째가 검색 범위가 있고요. 조건 범위죠. 그 다음에 조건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인수 조건. sum이니까 이제 합계가 필요하죠. 합계 범위. 자, 이것이 SUMIF 함수의 형식입니다. 자, 그리고 COUNTIF 함수, COUNTIF. COUNTIF 함수는 첫 번째가 검색 범위, 두 번째는 조건이 들어갑니다. 가로 닫히고 두 개면 돼요. 자, 두 개 함수를 이용해서 평균값을 구하는데 SUMIF에 의해서 무엇을 구하냐면 합계를 구하는 겁니다. 평균은 어떻게 구합니까? 그것도 좀 써놓을까요? 평균. 자, 우리가 구하는 게 지금 평균을 구하는데 daverage를 함수를 쓰는 게 아니고요. average 함수가 아니고 SUMIF와 COUNTIF 함수에서 구하고 있는 겁니다. 자, 따로따로 구해야 됩니다. 자, 평균은 합계가 들어갑니다. 합계. 합계를 개수로 나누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이 평균 구하는 공식이죠. 자, 합계는 SUMIF에서 구할 겁니다. 합계는 SUMIF 함수에서 구하고요. 개수는 count지요. COUNTIF 함수에서 구할 겁니다. 합계부터 구하고 나누기 개수하면 평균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SUMIF에 의해서 합계를 먼저 구해볼게요. 네 번째 문제에다 커서 놓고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요. 자, SUMIF라고 적으세요. SUMIF.
가로 열고 fx 클릭. 첫 번째는 지금 웰빙케어 최저가, 웰빙케어의 최저가의 평균을 구하는 거죠. 조건이 웰빙케어입니다. 웰빙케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유통사에 있어요. 그렇죠? 웰빙케어가 있는 유통사가 첫 번째 검색 범위입니다. 레인지라고 되어 있는 범위. 자, 유통사 드래그. 유통사는 이름 정의되어 있죠? 자, 이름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자요, 다른 게 눌렸습니다. 유통사라고 뜨는 겁니다. 자, 요거요. 자, 유통사라고 뜨고요. 정리 좀 할까요? 요것도 놓고요. 두 번째는 조건입니다. 조건은 웰빙케어. 자, 웰빙 케어. 탭키 한번 눌러주시고 웰빙케어 잘 적었나요? 자, 이 범위 안에 있는 거니까. 자, 그리고 sum range는 합계 범위입니다. 무엇을 구하는 겁니까? 최저가의 평균 구하니까 최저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요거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랬더니 얼마 나옵니까? 132만 960. 이게 어떤 거냐면은요, 웰빙케어. 우리가 더할 수는 없습니다. 웰빙케어, 웰빙케어 세 개가 있는데 최저가 요거랑 요거랑 요거 세 개를 더한 것이 바로 요 수식 결과 132만 0960. 10단위만 한번 더 해볼까요? 7, 10, 50 하면 10이죠. 120. 120에다가 40도 하니까 60. 이렇게 10단위만 구해봤습니다. 한번 직접 계산기로 두들겨보세요. 여기 나올 겁니다. 지금 바로 요 세 개를 합친 거를 찾아보라. 이것이 웰빙케어 최저가의 합계입니다. 그 합계를 어떻게 합니까? 여기다가 슬래시 긋고요. 개수. 웰빙케어는 몇 개 있죠? 세 개죠. 3으로 나누는데 요 3이라는 숫자를 COUNTIF 함수에서 찾는 겁니다. 자, 일단 요거 확인하시고 확인 눌러놓고 여기다 나누기 합니다. 나누기 슬래시 긋고요. 여기다 COUNTIF라고 적었어요. COUNTIF 가로 열고 fx 클릭. 자, 첫 번째 인수는 웰빙케어가 있는 유통사 드래그. 이게 검색 범위입니다. 공교롭게도 SUMIF와 COUNTIF 함수의 첫 번째, 두 번째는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것이 같아요. 유통사 이름적인 데서 뜬 거 없고요. 두 번째는 웰빙 케어입니다. 입력하세요. 웰빙 케어. 탭키 눌러줘야 됩니다. 지금 결과가 지금 0이 나오지 않습니까? 탭 누르면 세 개가 뜨네요. 됐죠? 그래서 합계를 구하고 개수 3으로 나누니까 이렇게 평균값을 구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확인. 44만 320. 이것이 여기서 네 번째 정답입니다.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자, 두 번째는 12월 B형 4번 문제입니다. 12월 B형 저기 있네요. 4번 문제. 한국영화제 개최 횟수의 평균을 구하라 그랬네요. SUMIF와 COUNTIF 함수를 이용해서 구합니다. 자, 네 번째다 커서 놓고요. 수식 입력줄에다가 SUMIF에서 합계를 먼저 구합니다. 자, 등호 적고 SUMIF, SUM, SUMIF 가로 열고 FX 클릭 조건 한국영화제 정의된 이름 주최국을 찾아가세요. 여기 있네요. 한국영화제, 한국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주최국을 갖다가 이렇게 범위를 잡으면 검색 범위가 끝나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인수 레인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래그. 두 번째는 조건입니다. 조건은 한국영화제니까 한국이라 적으면 되겠네요. 한국 탭 눌러주시고 sum range는 합계 범위입니다. 그렇죠? 합계 범위가 여기 세 번째 인수인데 한국영화제 개체 횟수의 평균을 구하는 거니까 개체 횟수 뒤에 있네요. 이거 안 보입니다. 개체 횟수 요겁니다. 요것이 sum range 더하려는 값이죠. 드래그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한국영화제의 개체 횟수의 합은 50이 뜨네요. 진짜 그렇습니까? 한국영화제, 여기 한국영화제의 개체 횟수는 27과 23, 그러니까 50 더해서 51인 거예요. 그렇죠? 네, 두 개니까 합할 수 있어서 본 겁니다. 자, 요거 확인하시고 그거의 평균값을 구하려면 또 나누기 개수를 구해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슬래시 나누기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COUNTIF 함수 적으세요. COUNTIF 가로 열고 fx 클릭 클릭. 자, 범위입니다. 지금 이 범위가 항상 두 개가 같아요. 그래서 이 주최국이라고 되어 있는 요것이 나오게 되고요. 조건도 지금 같지 않습니까? 요것이. 그래서 조건도 한국으로 뜰 수밖에 없어요. 우리 다 입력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한국이 있는 주최국 요거 드래그 하시고, 두 번째는 조건입니다. 한국이라고 적어야 돼요. 탭키 눌러줍니다. 그랬더니 두 개가 뜨네요. 그리고 전체 수치 결과는 아까 지금 요거 두 개 더한 게 50이었지 않습니까? 그걸 2로 나누니까 평균값은 25가 되는 거죠. 그렇죠? 확인. 자, 지금 SUMIF와 COUNTIF에서 평균값을 구하러 갈 때는 여기 검색 범위하고 조건, 검색 범위하고 조건, 이것이 항상 같다는 거 지금 기억해 두세요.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네. 이상으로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풀이 마치겠습니다. 구독자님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